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요. 흑흑흑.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결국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질문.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약속해 주셨나요? 정답. 네, 복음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길을 만들어 보아요. 여기에 끊겨진 길이 있어요. 길을 건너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맞아요. 다리가 필요해요. 그런데 두 곳은 다른 곳이에요. 이곳은 죄가 가득한 곳이에요. 이곳은 밝고 아름다운 곳, 천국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느 곳에 가고 싶나요? 밝고 아름다운 곳, 바로 천국에 가고 싶지요? 하지만 죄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 검정색 하트를 왼쪽 땅에 붙여보아요. 우리에게는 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만들어 보아요. 여기에 보면은 친구들 모습, 그리고 십자가, 그리고 그림판을 뜯어보아요. 우리 친구들 그림판, 십자가, 친구들 모습 다 뜯었나요? 자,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다리를 예, 풀칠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 이렇게 풀칠해 보아요. 풀칠 부분에 접고 이렇게 풀칠해서 붙이는 곳에 이렇게 붙여보아요. 다 붙였나요? 자, 이제 여기 보면요, 칼선이 있어요. 이 칼선에 우리 친구들 그림을 여기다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끼워보세요. 다 모두 준비됐나요? 예수님의 십자가 다리를 펼치고 친구들 그림을 왼쪽 칼선에 넣은 다음에 이제 십자가 다리를 건너보는 거예요. 죄로 인해 슬퍼했던 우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와, 죄가 없어졌어요. 이제 우리 죄가 없어지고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생긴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네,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예요. 우리 친구들 빨간색 하트를 여기에 붙여봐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건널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천국에 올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복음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사랑의 약속이에요. 복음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사과 학생용 설명 홈워크북입니다. 성경 스토리를 읽고 뒷면 가정연계 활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활동일을 적고 활동을 마친 후에 동일하게 확인 스티커를 붙이고 교회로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습앱과 일 단원 영상과 찬양을 통하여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복음의 약속을 기억하며 날마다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